안녕하세요, 라희티비예요. 라희 달라진 거 보이시나요? 라희의 몸을 구체관절 바디로 교체했어요. 그 교체하는 과정 보여드릴게요. 퓨어니모 투 이모션 S 사이즈 노멀 색상 바디로 교체해 줄 거예요. 꼼꼼쟁이 노루마님 블로그에서 구입했고요. 정말 빠르게 배송해 주셨어요. 이모션 바디와 발파츠, 일본어로 쓰여있는 설명서가 들어있어요. 이모션 바디를 살펴볼게요. 쇄골이 참 예쁘고요. 전체적인 바디 라인이 슬림하고 예뻐요. 여기 가슴 부분에 관절이 있어서 자유로운 몸동작이 가능할 것 같아요. 특히 다리가 뒤로 완전히 젖힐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신기했어요. 이제 교체할게요. 목 부분을 이 분 정도 드라이해서 목 파츠를 빼고 브라이스와 호환되는 결합 목 파츠를 끼워주세요. 브라이스 헤드 분리해 볼게요. 머리를 묶고 뒤에 있는 나사 세 개를 빼주세요. 그리고 일자 드라이버를 빈 공간에 살살 넣어 헤드를 분리해 주었어요. 혹시나 헤드가 상할까봐 엄청 조심조심 분리했어요. 그리고 브라이스 바디를 빼주시면 됩니다. 다리에 얼룩얼룩 자국 보이시나요? 이것 때문에 교체하게 되었어요. 브라이스 바디와 퓨어니모 투 이모션 S 사이즈 바디를 비교해 볼게요. 전체적인 사이즈는 비슷하고요. 개인적으로 쇄골이 퓨어니모 바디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제 이모션 바디를 끼워볼게요. 바디만 교체할 거라 헤드를 다 분리하진 않았어요. 먼저 헤드 뒷면부터 끼울게요. 뒷면부터 끼워야 덜렁거리지 않는데요. 살짝 나사를 풀어서 잘 끼워주세요. 그리고 뒷면 나사도 조여주면 교체 끝! 이제 끝났어요. 원래 입고 있는 원피스를 입혀볼게요. 손이 커서 잘 들어가지 않아서 손파츠를 분리하고 입혀주었어요. 손파츠 분리는 뭐 결합은 다 어렵지 않았어요. 브라이스 바디보다 퓨어니모 바디가 좀 더 슬림해서 옷이 살짝 큰 것 같네요. 새로운 바디에 맞는 옷을 만들어줘야 되겠어요. 오늘 영상 어땠나요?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